진짜 이 새끼 됐어.
와,
진짜.
157번입니다. 그렇대요. 서로 다른 두 점을 P, Q라고 돼 있고요. Y는 fx가 두 점 P, Q에서 접선이 모두 PQ 직선 뭐야? 뭐라는 거야? 5 5 5 5 5 5 5. 야, 이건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잘 모르겠는데, 잘 봐. 서로는 PQ가 있는데 PQ에서의 접선이 모두 PQ에서 수직이 되도록 하는 A 값을 그 말은 이거잖아. 선분 PQ에 대해서, 맞니? P의 접선하고 Q의 접선에 어떻게 된다? 기울기가 동일시밖에 안 될 거니까 분명히 대칭될 수밖에 없다라는 믿음이 들어오는 것까지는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 맞지? 그러면 이런 거 아닐까? 지금 그래프 자체도 완벽하게 약간 이런 형태야. 원점에서 대칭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 있는 애가 있는데, 맞지? 근데 여기서 대칭되는 더 점 두 점을 하나 잡아서 P하고 Q를 잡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근데 거기서 해봤자 봐봐. 왜냐면 이거의 기울기와 여기 접선, 여기서의 접선이 서로 어떻게 된다? 서로 수직이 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 말은 얘하고 얘는 기울기가 같아니까 당연히 대칭성을 가질 수밖에 없을 거야. 그러면 나는 이제 고민하고 싶은 게 이거야. 야, 그러면 이제 갑자기 여기를 지우고 싶어. 왜? 여기가 완벽하게 원점이 너무 깔끔하게 떨어졌잖아. 그래서 여기 좀 하나 잡으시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껐는데, 아, 좀 이상하게 껐네. 또 가지나? 이렇게, 씨, 어디 가야 돼? 없는데? 이게 수직이 되길 원해요. 대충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그래서, 아, 그렇게 되려면 아무리 봐도 이게 성립화되구나. T, FT라고 하는 점을 잡을까요? 여기 점을 T를 잡았다 생각하면 좋겠어. 그거랑 뭐 한다? F'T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거기에 서로 수직이 보장되길 원한다라고 생각하셔서 충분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 그래서 저걸 계산했더니 여기가 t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옆에는 미분했어요. 3t의 제곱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가 되나봐. 내가 망했어요. 서로 수직으로 가는 a의 최소값을 구하래. 이거 a 최소값을 구하래. 그러면 이거 아닐까? 이런 t가 존재하면 된다는 이야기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대충 이거 p로 잡아도 되나? <laughs> P로 잡으면 대충 이런 거예요. P 마이너스 P의 제곱에 마이너스 됐네요. 3p 이렇게 잡을 것 같고요. 요렇게 잡았다면 마이너스 4ap 이렇게 나오지? 더하기 a제곱에 마이너스 1은 0. 대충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생각을 할게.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러면 이제 봐봐. 얘가 약간 그런 얘기일 때 내가 p를 x제곱을 p로 잡았다고 생각할 거니까 양의 실수가 존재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 그래서 양수근이 존재한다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a가 0이었다 생각하면 a가 0일 때 이거 아닌가? A가 0이면은 a제곱 마이너스 1 값이 0보다 작으면은 충분하게 보장이 되거든요. 맞지? 그러면은 분명히 이렇게 꺼질 거니까 양수근 하나 무조건 존재한다는 얘기가 돼서 충분하게 보장이 될 거야. 0보다 작거나 같아도 상관없겠다. 이렇게 되던가. 근데 t가 0이면 말이 안 되잖아.
저거 a제곱 플러스 2.
어디요? 아, 이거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정리해도 지금 내가 고민하는 게 이거거든요. 원래 판별식 쓰고 싶긴 한데 판별식만으로 충분하게 보장이 될까? 얘가 무조건 양근이긴 하거든? 얘가 무조건 양근이라서 아, 무조건 양수구나. 그러면 이해된다. 여기 됐다 치면은 내가 근이 존재하려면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얘가 양수가 보장됐으니까 A는 무조건 양수상에서 이야기 돼야 될 거고요. 맞지? 그 상태에서 판별식 D만 들어가면 되는구나. 아, 이러면 간단하죠. 맞지? 여기에 마이너스 3 a제곱 플러스 얘가 지금 근이 무조건 하나 이상은 존재되거든요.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산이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얘가 4의 a제곱이 나오나 봐. 마이너스 3이래요. 그래서 a 값은 대충 루트 3보다 크면 이렇게 이야기 되나 봐요. 그래서 답은 3번쯤 나오는 얘기인가 봐. 다음 맞아? 맞는지 몰라.